출산과 육아로 일을 그만둔 사람을 흔히 경단녀, 경력단절 여성이라고 부르는데요. 돌봄 노동을 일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 성동구에서는 돌봄 노동도 하나의 경력으로 인정해주는 제도가 도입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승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12살 된 아들을 키우고 있는 서소임씨. 한때 무역회사에서 근무하던 서 씨는 출산과 육아로 경력 단절 여성이 됐습니다. 어느 정도 아이가 크면서 일을 다시 시작해보고 싶지만 오랜 시간 경력이 단절됐다는 생각에 쉽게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아이를 돌봐왔던 지난 시간을 경력으로 인정받으면서 다시 한번 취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출산하고 육아하는 그 기간이 이제 길으면 길어질수록 여성들이 자신감이 떨어지고 불안하고 이런데 그거를 이제 사회에서 무의미한 시간이라고 요새 치부하지만 성동구에서 그거를 이제 경력으로 인정을 해준다. 그래서 이게 새로운 시각이다 생각에.
성동구가 서 씨와 같은 경력 단절 여성들을 돕기 위해 나섰습니다. 먼저 경력 단절 여성을 경력 보유 여성으로 바꿔 부르고 이들의 돌봄 노동기간을 경력으로 인정하는 정책을 마련했습니다. 아이를 돌보고 가족을 간병해야 했던 시간들을 하나의 경력으로 인정해 나가겠다는 겁니다. 미취업 상태에서 한 달 이상 돌봄 노동을 했다면 성동구에서 발급하는 경력 인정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구청에서 제공하는 경력 인정 프로그램을 이수하면 최대 2년까지 돌봄 경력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나에 대한 이제 돌봄 노동에 대한 가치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 사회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도 이제 북돋워지는 그 의미도 있고요. 그래서 일단 이 프로그램을 80% 이상 이수를 하면은 인정서 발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한편 성동구는 돌봄 경력 인정서가 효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관련 조례를 제정했고 민간기업이 돌봄 경력 인정서를 공식적으로 채택할 수 있도록 인센티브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 성동구 도시관리공단과 같은 관내 공공기관에서는 돌봄 경력을 인정하는 항목을 신설했습니다.
업무 협약을 해서 거기에 참여하는 기업에 대해서는 중소기업 기금 우선순위를 주고 있고요. 저희 구청에서 발행하는 ESG 실천 기업 인증서를 발행 예정인데 그것도 발행해 드릴 예정입니다.
경단녀로 불리며 사회와 단절됐던 경력 보유 여성들, 돌봄 노동에 대한 가치를 인정받으면서 새로운 출발을 꿈꾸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승준입니다.